안녕하세요. 여기는 서울장애인근로자지원센터입니다. 우리는 장애인 근로자의 고용유지 또는 고용안정을 지원하는 전문기관입니다. 서울장애인근로자지원센터는 장애인의 고용촉진과 직업재활을 통해 자립을 지원하는 법령에 따라 설립되었습니다. 이 법령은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 제삼 조, 제십구 조 및 시행령 제이십 조에 근거하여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근로자지원센터는 사단법인 한국장애인고용안정협회가 고용노동부와 한국장애인고용공단으로부터 위탁받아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 전국에 여섯 개의 센터가 설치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센터 조직은 장애인 근로자 고충 해결 고용유지 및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전문 상담사, 변호사, 노무사, 수어통역사 등 다양한 전문가들로 구성된 전문 인력이 함께합니다. 서울장애인 근로자지원센터의 주요 사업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센터는 장애인 근로자와 사업주를 대상으로 상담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사업은 일반 상담, 노무법률 상담, 심리 상담으로 나뉩니다. 일반 상담에서는 직장 생활 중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 상급자와의 갈등, 직장 부적응 문제 등을 다루며 사용자와 근로자 간의 화해, 조정 및 중재를 지원합니다. 노무법률 상담은 임금 체불, 부당처우, 부당해고 등 노동법 관련 문제를 상담하며 변호사와 노무사의 자문을 통해 문제 해결을 지원합니다. 심리상담은 사업장에서 발생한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애인 근로자와 사업부를 대상으로 하며 심리상담사와 정신과 전문의 등 전문가와 연계된 상담을 제공합니다. 찾아가는 고충상담은 센터 방문이 어려운 장애인 근로자를 위해 원하는 장소로 방문하여 상담과 심리치료를 제공합니다. 노무법률 교육은 대면 및 비대면으로 실시되며 근로기준법과 민사절차, 법률 구조 등을 집중적으로 교육합니다. 문화 여가 프로그램은 장애인 근로자를 위한 주말 나들이와 힐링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여 여가 문화를 장려하고 근로 의욕을 높입니다. 장애인 근로자 및 사업체 실무자 지침으로 활용되는 노동상담 사례 발표 및 사례집을 제작 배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참여 방법은 저희 웹사이트나 전화, 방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전화 공이 칠팔오 오공삼팔 번으로 전화주세요. 언제나 환영합니다. 장애인 근로자와 고용주 여러분, 여러분 곁에 우리가 있습니다. 차별 없는 행복한 일터를 만들어가는 서울장애인 근로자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